안녕하세요, 하지은입니다. 이번 영상은 브랜드를 만들고 브랜딩을 하기 위해 브랜드 이름만큼이나 중요한 요소 두 가지에 대한 내용을 준비했습니다. 지금 창업을 준비하시거나 브랜드 오픈을 준비하시는 분들, 혹은 이미 브랜드는 오픈했는데 브랜딩을 위해 무엇을 해야 하는지 고민이신 분들에게 도움이 되는 영상이고요. 꼭 기업이 아니어도 개인 브랜딩, 퍼스널 브랜딩이라고도 하죠. 나라는 브랜드를 알려야 하는 분들에게도 참고가 되는 내용이 담겨 있으니까 꼭 끝까지 시청해주세요. 브랜드를 만든다 라고 하면 떠오르는 것이 무엇인가요? 보통 무슨 아이템으로 할지 혹은 어떤 이름으로 브랜드명을 할지 고민하게 됩니다. 특히나 퍼스널 브랜딩을 생각하시는 분들은 나를 나타내는 수식어를 찾는 데 많은 시간을 투자하게 되는데요. 이름과 관련해서는 제가 이전에 업로드해 놓은 영상을 참고해 주시고요. 이번 영상에서는 그 이름만큼이나 브랜드를 만들어 나가는데 굉장히 중요한, 어쩌면 간과하고 있을 수도 있고 크게 생각하지 않고 진행하게 되는 부분이기도 한 두 가지 항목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. 그것은 바로 브랜드를 표현하는 요소이기도 한데요. 그중 첫 번째는 폰트입니다. 여기서 말씀드리는 폰트는 브랜드명을 시각화했을 때 폰트 디자인이에요. 어떤 폰트로 브랜드명을 표현하느냐에 따라 그 브랜드에 대한 이미지도 달라지게 되는데요. 같은 이름이라도 궁서체로 쓰느냐, 맑은 고딕으로 쓰느냐, 혹은 끝을 둥그렇게 처리하는 폰트를 쓸지 기울여서 쓸지에 따라 이 브랜드를 보는 사람들은 각각 다르게 느끼게 되는 거죠. 예를 들면, 그래서 일부 회사에서는 자신의 회사 이미지를 표현할 수 있는 폰트를 만들기도 하잖아요. 여러분들도 디자인할 수 있다면 혹은 의뢰할 수 있다면 우리 브랜드가 추구하는 이미지를 잘 담아서 표현할 수 있는 폰트를 만들어 보시는 것도 좋은 방법이 될 것 같아요. 꼭 만들지 않더라도 기존에 있는 폰트들 중에 잘 표현할 수 있는 것이 있다면 직접 적용해 보시고 선택해 볼 수 있겠죠. 그리고 이 폰트와 함께 또 하나 중요한 요소가 있는데요. 폰트나 로고에 들어가는 컬러입니다. 컬러는 폰트만큼이나 우리에게 무의식적으로 영향을 주는 요소인데요. 어떤 회사 혹은 브랜드를 떠올렸을 때 제품이 떠오르기도 하지만 그 회사 혹은 브랜드를 대표하는 컬러가 먼저 떠오르는 경우가 있을 거예요. 예를 들면 대형마트들, 이마트나 하이마트를 떠올리면 그 마크들과 함께 색도 어떻게 다른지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. 컬러는 그 브랜드를 떠올렸을 때 자연스럽게 연상되는 부분이기도 하지만 그 컬러가 전달하는 느낌, 컬러의 의미가 곧 회사가 전하고자 하는 브랜드 가치나 이미지와 연결되는 부분이기도 합니다. 그래서 내 브랜드 혹은 회사가 전하고자 하는 가치가 무엇인지, 그리고 사람들에게 어떠한 이미지로 인식되고 싶은지를 생각해보고 그에 적당한 폰트와 컬러를 선택하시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. 나를 떠올렸을 때 생각나는 이미지가 있는 것처럼 누군가 어떤 브랜드를 떠올렸을 때 그 브랜드 로고나 이름만큼이나 그것을 둘러싸고 있는 폰트, 모양, 컬러는 사람들에게 그 이상의 메시지를 전달하게 되기 때문에 사소해 보이지만 챙기면 굉장히 브랜딩에 도움이 되는 요소가 되는 거죠. 오늘은 브랜딩을 할 때 사소해 보일 수 있지만 은근히 중요한 요인 두가지에 대해 말씀드렸는데요. 여러분들이 전하고자 하는 메시지를 잘 전달하고 포함할 수 있는 것들로 원하는 브랜딩을 하는 데 도움이 되었으면 합니다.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눌러주시고요. 앞으로도 다양한 이야기 저와 함께 하고 싶으시다면 구독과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. 저는 그럼 다음 영상으로 다시 찾아뵐게요. 감사합니다.